웨이트트레이닝 없이 공복유산소 운동 5일간 했을 때 몸이 어떻게 변하는지. 자, 오늘이 11월 19일 7시 48분. 오늘부터 공복유산소 시작합니다. 아침에 센터에 왔고요. 런닝머신 공복으로 50분 타도록 하겠습니다. 속도는 6으로 그냥 걸을게요. 50분 첫날 시작합니다. Go go go. 오늘부터 5일 잘해보겠습니다. 자, 열심히 먹고 있습니다. 50분 3.1km, 6246걸음, 470칼로리, 대략적으로 평균 심장박동수는 127. 후. 씻고 오늘 학교 수업 가도록 하겠습니다. 뿅! 아, 오늘 2000칼로리 맞춰서 먹을 거예요. 그거까지 기록해 놓을게요. 뿅! 자, 오늘 첫 끼는 인메이트 닭가슴살 브리또 매콤 바비큐 130g이고 267칼로리, 탄수화물 35, 단백질 14 이렇게 들어있는 거. 요거 먹고 학교 갈게요. 자, 2일차 공복유산소 운동. 오늘 집에서 실내 사이클 타라고 하겠습니다. 50분. 자, 30분째 자고 있습니다. 자, 밑에 심박수 나오죠? 미밴드가 좋은 게 심박수 나오잖아요. 너무 낮으면 이게 떨어지잖아요? 한 번씩 세게 굴려줘요. 심박수 올라가게. 너무 저강도로 타면 안 돼. 오, 128, 9 올라가죠. 자, 실내 자전거도 이렇게 땀이 나요. 오. 자, 20분 더 타도록 하겠습니다. 고고. 대충 탔더니 심박수 바로 떨어졌죠? 열심히 굴려주세요. 50분 트레이닝 끝! 50분 공복유산소 했고요. 오늘도 브리또로 2000칼로리 정도 맞춰서 잘 섭취해보도록 하겠습니다. 2일차 세 번째 식사 하도록 하겠습니다. 세 번째로 먹을 거는 인메이트 통후추 소스반 258칼로리고요. 단백질이 13g 들어있어요. 이렇게 돼 있어요. 이렇게 돼 있어가지고 요거를 이렇게 편안하게 이렇게 자를 수가 있습니다. 점선 처리가 돼 있어요. 잘라서 먹으면 되는 거죠. 자, 둘째 날 마지막 식사 10시 18분에 362칼로리. 여기 이렇게 돼 있어요. 닭가슴 소세지랑 먹겠습니다. 자, 나머지 반 개. 내일도 아침에 공복유산소 잘하고 브리또 잘 챙겨 먹어보겠습니다. 뿅!
자, 50분. 자, 50분 탔고요. 이렇게 3일째 날도 공복유산소 잘 마쳤습니다. 공복유산소 끝났고요. 이 두 개 먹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는 395칼로리, 하나는 267칼로리예요. 1시 11분. 이렇게 돼 있고요. 오늘도 잘 먹었고 오늘은 총 1959칼로리 이렇게 먹었습니다. 내일 또 잘 볼게요. 안녕.
네.
Good morning.
Good morning.
자, 오늘 4일차. 자, 지금 11시. 지금으로부터 50분 공복유산소 하겠습니다. 화이팅!
화이팅!
Thank you. 4일차 사이클 50분 완료했습니다. 오늘도 2000칼로리 잘 한번 먹어볼게요. 뿅! 자, 4일차 첫 번째 식사는 요거 두 개 이렇게 하겠습니다. 자, 여기 404칼로리, 한 끼 브리또 이게 245칼로리. 운동하고 샤워하고 먹는 밥 꿀맛이죠? 자, 4일차 두 번째 식사 하도록 하겠습니다. 4시 21분이고요. 이건 맛있다 거, 이거는 인메이트 거. 아까 제로콜라 사왔어요. 마지막 식사를 9시부터 했습니다. 이렇게 해서 총 1927칼로리 먹었습니다. 내일도 한번 잘해볼게요. 뿅! 5일차 공복유산소 운동 시작했습니다. 자, 지금 시간이 8시 30분이고요. 오늘 마지막 날 잘 한번 해보겠습니다. Go go go! 심리 엑스바이크? 소음 없고 좋아요. 이제 몇 년 됐어요. 아주 엉덩이도 편하고. 처음에는 이거 뭐 가정용 자전거 이거 뭐 운동 되겠어? 이랬는데, 오늘 같은 날 일기예보 보시면 아시겠지만 오늘 되게 춥다고 하거든요. 일어나 나가기 힘들잖아요. 집에서 하면 좋죠. 자, 5일차 50분 사이클 유산소 마무리했습니다. 빨리 씻고 출근할게요. 뿅! 뜯어서 자, 5일차 첫 번째 식사 끝! 안녕하세요, 요무남녀입니다. 이번 실험은 5일간 근력운동 안하고 공복유산소 운동만 했을 때 몸이 어떻게 변하는지 실험을 해봤습니다. 제가 먹는 양을 맞춰야 되기 때문에 먹는 거는 제가 랭킹닭컴에 부탁을 해가지고 칼로리가 나와 있는 인메이트 닭가슴살 브리또랑 맛있닭 닭가슴살 브리또 이걸로 해가지고 2000칼로리 정도 맞춰서 5일 동안 섭취를 했고요. 아침마다 공복유산소 운동을 했어요. 그래서 공복유산소 운동은 집에서 사이클, 그리고 저희 센터에 와서 런닝머신으로 진행을 했습니다. 자, 이렇게 5일한 결과 말씀드릴게요. 자, 먼저 첫날입니다. 첫날 체중이 75.7, 그리고 근육량이 37.0, 그리고 체지방량이 11.5였습니다. 자, 실험 후 말씀드릴게요. 빨간색으로 적어놨고요. 5일 동안 무려 체중이 1.5kg가 빠졌고요. 근육량이 400g이 빠졌고 체지방이 600g이 빠졌습니다. 근육량도 빠지고 지방량도 빠졌는데 인바디상으로는 지방량이 더 많이 빠지게 나왔습니다. 자, 공복유산소만 5일 했을 때 뭐 근손실 온다거나 이런 거는 5일간 실험이기 때문에 확실하게 말씀드리기가 어려운데, 제가 이 실험을 통해서 말하고 싶은 거는 여러분들이 시간이 없다면 공복유산소만 해도 체중을 감량할 수 있다. 그런데 여기서 뒷받침돼야 되는 거는 식단이겠죠. 본인의 기초대사량만큼만 먹거나 기초대사량 플러스 100에서 200 혹은 300칼로리 더해서 먹는다면은 공복유산소를 하던 웨이트만 하던 아니면 웨이트하고 공복유산소 같이 하던 다이어트에 좋은 효과를 낼 수가 있으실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들 시간 없으신 분들 유산소만 하면은 근손실 나지 않을 거예요 이런 거 걱정하지 마시고요. 그냥 실시하신다면 다이어트 충분히 되실 수 있으시고요. 제가 공복유산소 운동의 장점을 말씀드리면 아침에 그냥 하고 일상생활 하니까 중간에 운동해야 되거나 퇴근 후에 운동을 해야 된다거나 이런 강박이 없는 것 같고요. 간편해요. 아침에 딱 운동을 끝내버리니까 좀 편하더라고요. 그게 최고의 장점이었던 것 같습니다. 바쁘신 분들 아침에 조금만 일찍 일어나서 실시해 보시면은 좋은 다이어트 효과 누리실 수 있으실 것 같아요. 자, 이렇게 5일 동안 공복유산소 운동 실험 잘 끝냈고요. 다음에도 또 다른 실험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댓글 달아주시면 그 참고해서 제가 실험하도록 할게요. 감사합니다.